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 오늘부터 이제 어, 이제 버스 운행 영상이랑 이제 버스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일단 저는 통근버스를 하는 그 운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출발지에서 촬영이 가능하나 이제 사업장 주변에는 보안으로 인해서 촬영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- 제가 일단 출발지까지 가는 영상을 찍을 거고요. 지금은 제가 일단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그 장소에 정차를 한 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께 이제 주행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재미가 없으시겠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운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Mini skirt on, take my body in glitter. Plat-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. I'm